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1주년 기념으로 나오게 될 장비 패키지, 어떤 장비를 뽑아야 좋을지 저의 주관적인 생각과 분석이 담겨있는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굉장히 주관적이니까 시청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유격사입니다. 유격사는 예전부터 다다익선 느낌으로 장비 패키지에 단골로 나오는 템입니다. 현재 시즌3를 목전에 둔 한섭에서는 유격사의 보유량 자체가 덱의 파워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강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만 시간이 흘러서 중앙싸움보다는 죽창이나 광역 메타로 가게 되는 시즌3나 시즌4의 미래시를 봤을 때는 저는 유격사가 5개 이상 보유부터는 효율이 급격하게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예전에 힐러들도 유격사를 끼면 좋다는 평가가 많았지만 중섭 리아나의 대부분은 유격사 말고 보금을 1턴 늘리기 위해서 곰인형을 많이 쓰고 있고요. 소피아 같은 유격사가 좋은 힐러도 덱에서 많이 빠지다 보니 막상 여기 캐릭터를 제외하면 유격사를 쓸 일이 많지는 않습니다. 물론 유격사는 많아서 언제든 쓸 수 있게 다다익선인 게 좋긴 하지만 막 그렇게까지 필수로 무조건 껴야 된다 라는 느낌은 여기 캐릭 말고는 저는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1순위로는 당연히 주그라를 추천드리고요. 2순위로는 중앙싸움이 자주 생기는 현재로서는 란디우스가 가장 좋겠지만 란디우스는 시즌3 중반에 넘어가서는 선밴을 자주 당하기도 하고 유리아가 빠지는 덱이 많아지다 보니 패자의 휘장으로도 충분히 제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유격사의 중요성이 지금보다는 조금 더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중섭 자료를 봐도 유격사보다 패자의 휘장을 쓰는 란디우스가 조금 더 많았습니다. 따라서 란디우스는 시즌3 초반까지는 유격사를 끼고 덱에 따라서 란디 선밴이 자주 나온다면 유격사를 빼서 다른 캐릭에게 주고 란디는 그냥 다시 패자의 휘장을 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패자의 휘장도 충분히 좋은 장신구고 디버프에서 란디를 보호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2순위로는 리스틸을 추천드리고요. 리스틸의 경우는 유격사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캐릭터의 성능 자체가 아예 바뀌는 수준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필수 장신구겠죠. 또한 이 유격사와 함께 최옷을 반드시 입어야 유격사의 효과를 두 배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최옷이 없다면, 그러니까 여분의 최옷이 없다면 유격사 우선순위가 그렇게까지 높을 필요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3순위로는 보젤과 루나를 추천드립니다. 두 캐릭 모두 유격사를 끼고 방 세팅을 하면 암살자 상대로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보젤은 수정술사와 용병훈련장에 많은 투자를 해줘야 하며 루나는 유격사와 함께 최후의 옷을 끼면 암살자 상대로 꽤 튼튼한 방어력을 갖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보젤이 유격사를 얻을 수 있는 이득이 많다 보니 3순위로 보젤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수정술사를 올릴 자원이 없거나 유격사를 꼈는데도 방어 작업을 해줄 마부의 여력이 없다면 보젤의 유격사는 효율을 극대화하기 힘들기 때문에 좀 고려해볼 필요는 있겠죠. 루나는 유격사를 끼면 훨씬 단단해지지만 화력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최후의 옷과 같이 써서 방어 루나로 쓸 게 아니라면 우선순위가 그렇게까지는 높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만약에 둘 다 준비가 안 돼 있다면 보젤부터, 그리고 만약에 최후의 옷이 많다 그럼 루나부터 주시고, 또 승병 훈련장이 좋다 하시면 보젤부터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유격사는 다다익선이긴 하지만 미래시를 보면 절대적으로 많은 양이 필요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유격사가 많아서 세팅의 자유도가 높으면 좋겠지만 제 생각에 그렇게까지 목매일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드네요. 유격사는 딱 2개까지는 필수로 추천드리고, 유격사가 2개 미만이라면 일단 다른 것보다는 유격사 위주로 챙기시길 바랍니다. 유격사 2개 이후로는 다른 템을 먹을 수 있는 욕심을 부려볼 만하고, 5개부터는 그냥 손을 놓고 다른 템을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티르입니다. 최근에 장법으로 나왔던 템인데 현재까지는 별로 필요 없지만 미래시를 조금만 켜도 매우 많은 숫자가 필요하게 되는 장비입니다. 먼저 조만간 업데이트될 미지의 기사가 바로 티르를 사용하게 되며, 앞으로 나올 디드리트와 린까지 최소 3개의 필수 캐릭이 티르를 사용하게 됩니다. 란디우스의 경우 티르가 좋긴 한데 그냥 아이니아스를 껴도 더 단단해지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티르가 필수라는 생각은 저는 안 듭니다. 각자 일장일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딜러부터 티르를 챙겨주고 남는 티르를 란디우스에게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신의 미래시 덱에 도구로, 사쿠라, 레인포스 등등 중갑 딜러 캐릭터를 더 사용할 계획이라면 5개 이상의 티르도 노려볼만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저는 3개에서 욕심부리면 4개 정도까지만 추천드리겠습니다. 티르가 분명 엄청 좋은 템이지만 장비 뽑기로 무조건 뽑으라 할 정도까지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냥 한두 개 정도는 가질 수 있게 세팅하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다음은 곰인형입니다. 시즌3부터 리아나를 사용하려면 곰인형이 거의 필수처럼 쓰이게 됩니다. 보금 세턴을 위해 유격사를 빼고 곰인형을 넣는 리아나들이 점점 많아질 것이고 보금 1턴 차이는 정말 크다고 생각합니다. 유격사가 빠지면서 리아나의 생존율이 떨어져서 안 좋아지는 게 아니냐 할 수 있겠지만 나중에 교환싸움 위주의 메타가 되면 상대가 리아나를 따고 자신의 딜러를 잃는 것은 대부분 안 좋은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힐러를 잃으면 중앙싸움을 해줄 그런 유지력이 부족해지지만 나중 가면 중앙싸움이 별로 안 나오기 때문에 리아나의 생존력이 그렇게까지 중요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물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시즌3부터는 보금 3턴을 위해서 유격사를 빼고 곰인형을 넣는 리아나들이 점점 많아질 것이고, 이 보금 1턴의 차이는 캐릭터의 성능을 바꿔줄 정도로 매우 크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4일 기준 곰인형이 3개 있으면 좋긴 한데 나중에 정석덱은 리아나, 아이리스, 윌러의 3일 덱으로 변하다 보니까 이 경우에는 2개면 충분합니다. 티아리스가 철밥통을 지키다가 디드리트 이후에는 빠지는 덱이 많다고 하니까 자신의 미래시 덱에 티아리스가 없다면 이 곰인형 개수도 1개 정도 줄여볼만 하겠죠. 물론 티아가 있어도 연운으로도 충분히 좋은 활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필수라고까지는 제가 말하지는 못하겠네요. 있으면 좋겠지만 필수까지는 아니다 정도로 요약하겠습니다. 윌러의 경우는 대부분의 유저들이 연운을 쓰면서 원거리에 서 있다가 가까이 가서 힐하고 이런 식으로 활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윌러는 유격사나 곰인형이 아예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곰인형의 경우는 0개에서 1개가 되면 아예 차원이 다른 스펙업이기 때문에 만약 1개도 없다면 장비 패키지로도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선택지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PVE 유저한테만 강추했지만 요즘에는 보급 리아나를 위해서 한 개도 없다면 한 개 정도 장만하는 것이 어떨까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다만 곰인형은 3개를 넘어가면 거의 필요가 없어지는 템이다 보니까 장비 뽑기를 할 때 한 번 더 내가 앞으로 곰인형이 안 나올지 나올지 이런 것까지 자신의 운을 점재해보면서 뽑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최옷입니다. 최옷은 그야말로 다다익선이 가장 잘 어울리는 템이죠. 아무리 추려봐도 히에이까지 쓰는 덱이라면 최소 5개 이상의 최옷이 필요합니다. 다행인 점은 앞으로 추가될 신캐릭 중에 경각 캐릭이 별로 없다 보니까 최옷을 잘만 돌렸으면 5개 정도 선에서 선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최옷의 보유 숫자가 4개 미만이라면 장비 뽑기로도 충분히 최옷을 고려해볼만 하다고 생각합니다만, 최옷이 5개를 넘어간다면 다른 템부터 먼저 체크하고 모두 넉넉할 때 최옷을 추가로 노려볼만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양말인데 사쿠라나 레베가 아니면 그다지 안 쓰이는 템이 되었습니다. 저는 첫 번째 장비 패키지 때부터 그랬지만 웬만하면 장비 패키지로 양말을 뽑는 것은 반대하고 싶습니다. 현재시나 미래시를 둘 다 봐도 그렇게까지 매력있는 선택지라는 생각이 저는 안 드네요. 마지막으로 극한 마공인데 젤다가 PVP 필수 캐릭이다 보니 극한 마공 1개 보유하는 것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아직까지 극한 마공이 1개도 없다면 망설이지 말고 그냥 극한 마공 선택하는 게 어떨까 싶네요. 충분히 그만한 가치가 있는 템이죠. 물론 젤다가 없다면 필요 없는 템이겠지만요.
총정리입니다. 먼저 항상 말씀드리듯이 유격사가 2개가 안된다면 유격사부터 2개 이상 맞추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유격사가 2개 이상이라면 이제부터 다른 템을 픽하는 걸 고려해 볼만한데 유격사와 다른 템들을 거의 동일한 확률로 계산해서 자신의 장비 보유 현 상황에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시면 될 것 같네요. 극한마공을 연계해서 한 개 채우는 것은 언제나 훌륭한 선택지입니다. 마지막으로 PVE 유저들이라면 유격사는 한 개 정도면 충분하고요. 곰인형은 명함 정도는 필수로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PVE 위주고 곰인형이 한 개도 없다면 저는 곰인형부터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역시나 저의 주관이 가득 들어간 영상이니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 이 영상에 없는 자신의 상황에서 질문할 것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